네, 지난 구월에 찰스 삼 세가 영국 국왕이 됐었죠. 삼 개월이 흐르고 지금 국왕은 일련의 상황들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요. 어제는 달걀을 맞을 뻔한 일까지 있었습니다. 이무섭 기자입니다.
야외 행사에 참석한 찰스 국왕에게 보안 요원이 급하게 다가와 대피시킵니다. 한 남성이 달걀을 던졌기 때문. 다행히 맞지 않았지만 이런 일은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달에도 한 시민이 국왕 내외를 향해 달걀을 던지며 위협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체포된 남성은 군주제에 반대해 시위했다 밝혔는데 국왕이 영국의 정신적 지주 구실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는 시각이 강합니다.
The new king has numerous challenges. Changes are gonna have to be made, you know, in the, in the way they undertake engagements.
현재 영국에서 군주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국민 비율은 사상 최저 수준입니다. 영국에선 국왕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 지지를 이끌어내야 왕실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최근 왕실 최측근이 궁을 찾은 시민에게 인종차별 발언을 한 것은 뼈아픈 패착이 되고 있습니다.
Sort of in the remit, I think there to talk about.
She said, "What's your nationality?" And I said, "Lady, I was born here, I'm British. Where are your people from?" Lady, my people. What is this?
왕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상황은 일단락됐지만 이 일로 왕실 일가에 대한 민심은 더 냉랭해졌습니다. 나라 밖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찰스 삼 세는 국왕이 된 후 영국 연방체제를 다지는 데 주력하고 있는데 여러 나라에서 공화제 전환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Such unprecedented levels of tension, related violence. It is now.
어떻게 왕실과 군주제의 매력을 느끼게 할 것인가? 찰스 국왕의 최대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이무섭입니다.